다시 보고 있죠. 우리가 계속 이제 사울을 봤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다윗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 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하시죠. 아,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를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옮겨야겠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제 왕의 자리를 다윗에게 넘기려고 그렇게 결심을 하십니다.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제 골리앗과 싸우는 그 말씀부터 이제 역사의 전면에 나오죠. 우리 이 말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다윗과 골리앗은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비교가 안 돼요. 골리앗은 키가 약 3m에 가깝고요. 그가 입고 있는 갑옷의 무게가 57kg가 넘습니다. 57kg를 입고 칼을 휘두르면서 전쟁을 막 뛰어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힘이 얼마나 장사겠습니까? 거기다가 막 3m에 달하는 그런 사람이 조금만 부딪히면, 살짝만 부딪혀도 다른 사람들은 다 날아가 버릴 거예요. 얼마나 막강한 용사입니까? 거기에 비하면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나이도 어리고 체구도 작고 정말 보잘것없죠. 비교가 안 됩니다. 이런 다윗의 외모를 보고 골리앗이 웃죠. 업신여깁니다. 오늘 말씀의 42절을 보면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앞에 나왔는데 골리앗이 아무리 찾아봐도 자기하고 싸울 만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둘러봤다는 거죠. 여기를 보고 저기를 보고 저기를 보고. 근데 앞에 다윗이 나와 있는 거예요. 아무도 없고. 근데 왜 제가 나왔을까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이가 없다는 거죠. 제가 저렇게 나하고 싸울 수가 있을까? 칼이나 제대로 들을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의 외모를 표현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다윗의 외모를 표현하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 근데 이렇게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운데 이런 외모를 업신여길 수 있을까요? 이게 업신여김을 당할 외모인가요? 용모가 아름답잖아요. 잘생기면 업신여겨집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안 그렇잖아요. 이거는 사실 업신여길 수 있는 외모가 아니에요. 젊고 붉고, 이게 붉다라는 얘기가 얼굴이 뭐 빨갛다 그런 게 아니고 그만큼 아기 피부 같다는 거예요. 얼굴과 피부가 아기 같다는 거죠. 아기가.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뭐랄까요? 어리고 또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런 게 이제 다윗의 외모인 거예요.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근데 이런 외모를 왜 업신여깁니까? 그러니까 업신여기는 이유가 있어요. 골리앗의 생각에는 이런 외모는 전쟁터에 어울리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쟁터는 어떤 곳입니까? 칼과 창이 번뜩거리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막 먼지가 뒤바뀌고 막 뛰어다니고 얼마나 긴박한 곳이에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곳, 거칠고 사나운 곳, 그런 곳에 어울리는 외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곳에는, 그런 전쟁터는 어떤 외모가 좀 어울릴 것 같습니까? 우리 생각에 막 머리는 막 풀어 헤치고 얼굴 위에 막 먼지가 막 가득 쌓여 있고 막 얼굴 우락부락하고. 제가 오늘 아침에 가운을 이제 입고 예배를 드리니까 사람들이 다 얼굴 왜 이렇게 새까맣게 탔냐고 그러시는데, 예, 얼굴이 새까맣게 타고, 그리고 막 피부 거칠고 우락부락하게 생기고 이런 게 전쟁터에 어울리다라고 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골리앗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쟤는 군인 아니야. 쟤는 전쟁터에 어울리지 않아. 저런 외모로 어떻게 싸울 수 있어? 쟤는 나를 못 이겨. 라고 이제 단정을 지어버린 거예요. 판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을 그 외모만 보고 업신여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싸움의 결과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누가 이겼습니까? 네, 다윗이 이겼어요. 다윗이 이겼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사람에 대한 편견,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골리앗이 전쟁에 나오는 군인은 이러이러해야 된다 하는 편견을 가지고 다윗의 외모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전쟁터에 어울리지 않는 거죠. 군인이 아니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업신여긴 것처럼 우리도 나도 모르게 사람은 이러이러해야 돼, 누구는 이러이러해야 돼 라고 하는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나는 그런 생각이 없는데 나도 모르게 사람을 업신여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요즘 조심해야 되는 말이 있어요. 방송에도 여러 번 나오는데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 남자답다, 이런 말 우리 그냥 아무렇지 않게 쓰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말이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성을 편견을 가지고 보는 말이고 또 남성을 편견을 가지고 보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별적인 언어라는 거예요. 자, 여성스럽다 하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머리를 길게 늘어뜨리고 하늘하늘거리면서 몸은 여리여리하고 말은 조근조근하고 누가 하면 고분고분하게 예예 그러고 들어가서 살림 잘하고 요리 잘할 것 같고 그런 게 여성스럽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이잖아요. 그렇죠? 남자들도 그래서 목소리가 가늘고 이렇게 뭐 좀 몸매가 이렇게 야리야리한 사람은 아, 이 사람 여자 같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남자들이 다 그런 사람만 있습니까? 막 뭐 근육질에 이런 사람만 있지 않잖아요. 남자답다라는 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답다 이런 말에는 무슨 뜻이 있어요? 아, 목소리는 굵고 막 강하고 막 우락부락 하면서 막 힘도 세고 막 활발하고 막 이런 성격, 이런 외모. 아, 그래 남자답다 이거든요. 근데 그런 말은 차별적인 말이라는 거예요. 차별. 남자는 이러이러해야 된다라고 하는 고정관념과 편견에 쌓여있는 단어라는 거예요. 그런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들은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아무렇지 않게 쓰고 있지만 그 안에는 나도 모르는 편견이, 나도 모르는 고정관념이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강하게 우리 가운데 있죠. 그런데 그런 편견과 고정관념이 있으면 그런 편견은 고정관념은 어디로 이어진다고요? 차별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골리앗이 다윗을 업신여기는 것처럼 사람을 나도 모르게, 나는 그런 마음이 아닌데 업신여길 때가 생긴다는 거죠. 내가 업신여기는 말을 해놓고서도 나는 잘 모르는 거예요. 나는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야 라고 말을 하지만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야, 넌 남자답지 않아. 이 말은 바로 그 사람을 지금 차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업신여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해야 되고 요즘은 그것들을 좀 쓰지 않는 말이 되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중요한 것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아야 되고 판단하지 말아야 되고 편견과 고정관념으로 이렇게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실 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는 중심을 본다. 이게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렇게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고 사람의 중심을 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실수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의 중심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는 이제 옛날에는 다 그냥 그렇게 그런 말 쓰면서 살아왔고 그런 차별이 당연한 것처럼 지내왔기 때문에 몰랐던 거예요. 그 차별이, 그 편견이 당연한 듯 우리 몸에 이미 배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어요. 시대가 달라졌으니 어떻게 우리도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그런 내가 혹시 그런 편견과 고정관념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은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에는 이제 목사라고 하는 고정관념도 버려주셨으면, 옛날에는 목사 그러면은 뭐라 그랬다고 해요? 화장실도 안 가는 건 줄 알았다고 그래요. 화장실도 안 가시고 그랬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편견은 이제 버리시고 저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고, 저뿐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그 중심을 바라보면서 이해하고 용납하고 서로 하나 될 수 있는 우리 거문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어쨌든 골리앗이 다윗의 외모만 보고 다윗을 업신여겼지만 다윗은 보란듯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겼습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칼을 잡지도 않았고 방패를 들지도 않았고 골리앗처럼 갑옷을 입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골리앗을 이겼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겼습니까? 그 비결은 45절이죠. 우리 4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45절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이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비결입니다. 다윗은요, 칼로 이긴 게 아닙니다. 창으로 이긴 게 아니죠. 무기로 이긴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겼다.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그 믿음이 골리앗을 이기게 해줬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윗은 골리앗과 비교할 수도 없이 체격도 작고 전쟁 경험도 없고 또 칼과 방패도 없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골리앗뿐만 아니라 그 많은 블레셋 군대까지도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윗이 믿음으로 골리앗을 이긴 것, 그건 확실하지만 그런 믿음만 가지고 하나님 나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믿음만으로 말하는 그것으로 골리앗을 이겼을까? 그것으로 승리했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실질적인 무기, 그는 물맷돌이었습니다. 물맷돌. 다윗이 왜 칼이 아닌 물맷돌을 들고 나갔을까요? 왜 칼을 안 들고 가고 창을 안 가지고 가고 물맷돌을, 그리고 막대기를 들고 나갔을까요? 우리 앞으로 가볼까요? 39절과 40절. 자, 39절과 40절 같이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칼을 차보고 군복을 입어봤지만 그게 뭐하다고요? 익숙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익숙하지가 않아요. 대신 뭐가 익숙해요? 물맷돌이 익숙하다는 거예요. 물맷돌. 물맷돌이 익숙하다. 이 말은 그만큼 자주 썼다는 거예요. 자주 사용한다는 것이죠. 언제 자주 썼을까요? 양을 칠 때. 양을 칠 때, 양을 돌볼 때. 다윗은 양을 칠 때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막대기와 물맷돌을 늘 손에 들고 다니고 그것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각하니까 다윗이 앞에 사울에게 했던 말이 있는데 이 말이 예사롭지 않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34절과 35절로 가봅니다. 34절과 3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아멘. 자, 이 34절과 35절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고 있습니까? 다윗은요, 양치는 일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임했다는 것이죠. 대충대충 하거나 건성으로 하는 척만 하지 않았습니다. 대충대충 설렁설렁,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시켜서 아버지가 시켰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끌려가서 하기 싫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요, 원래 유목민이에요. 양치는 백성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하면서부터 그 양치는 일이 다 하찮은 일이 됐어요. 하기 싫은 일, 사람들이 다 기피하는 천대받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양치는 일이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다 기피하는 힘들고 위험하고 더러운 3D, 그렇죠? 힘들고 위험하고 더러운 3D 업종에 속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양치는 일을 싫어해요. 또 양치는 사람을 그래서 업신여기죠. 무시하죠. 천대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양치는 일을 안 하죠. 이렇게 험하고 위험한 일을, 그런데 다윗의 아버지는 그 많은 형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맨 막내, 나이가 제일 어리고 약한 막내한테 그 위험한 일을, 그 어려운 일을 맡기고 있다는 겁니다. 형이 없는 게 아니에요. 형이 그 앞에 7이나 있잖아요. 7명이나. 7명이나 형들이, 그 건장한 형들이 외모도 얼마나 준수합니까? 사무엘이 보고, 아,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구나, 단번에 알아봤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외모가 아주 뛰어나고 건장하고 그런 사람, 그런 형들이 앞으로 7명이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양치는 일, 그 위험하고 험한 일, 그 일을 맨 막내, 나이도 제일 어리고 체구도 제일 작은 그 막내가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혼자 생각하면서 이럴 수 있지 않아요? 아니, 나는 형도 이렇게 많은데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왜 이런 일을 나한테 시키는 거야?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 있어요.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면 최선을 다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대충 하잖아요. 사자가 와서 양의 새끼를 물어갔어요. 그걸 근데 굳이 쫓아가서 사자를 잡아갖고 그 입에 물려있는 양을 잡아 끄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냥 잡아가게 내비둬야죠, 그러면. 아유, 하기도 싫은 일인데, 귀찮은 일이고 하찮은 일인데 그 뭐하러 쫓아갑니까? 갔다가 위험한 일 당하면 어떡하라고. 이렇게 하찮게 여기고 또 하기 싫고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사자를 쫓아가지도 않을 것이고 사자를 그리고 곰을 대적하지도 않을 겁니다. 사자가 온다? 저기서 사자가 오는 것만 보기만 해도 도망가 버리죠. 내가 죽을 수 있는데 그 뭐하러 거기 머물러 있습니까? 양이 중요합니까? 내가 중요합니까? 내 목숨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도망갔죠. 그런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사자와 싸워서 양을 구했습니다. 다윗은 양을 치는 일을 이렇게 하찮게 여기거나 하기 싫은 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인 줄 알고 그 양치는 일을, 다른 사람들은 다 하찮게 여기고 싫어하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자기 사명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그렇게 충성하는 거예요. 양치는 일에 진심이었다는 말입니다. 양을 자기 생명처럼 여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러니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물맷돌을 얼마나 많이 던졌겠습니까? 또 사자와 곰과 늑대에게서 지켜내려고 얼마나 또 연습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익숙해질 수밖에 없죠. 익숙해졌다는 것은, 그 물맷돌에 그 막대기에 익숙하다는 것은 그만큼 다윗이 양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자기 생명처럼 양들을 그렇게 지켰다는 것이죠. 이 성실함이 다윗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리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름 부으시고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쓰실지 잘 몰라요. 잘 모르죠. 내가 오늘 이 일을 했다고 내가 평생 그 일을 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하고 있지만 다른 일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언제인지 또 어떤 모양인지 어떤 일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죠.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이 양을 칠 때 사용했던 그 막대기와 물맷돌을 가지고 전쟁에 나가서 자기가 골리앗과 싸우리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막대기를 들고 물맷돌을 들고 그렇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던 그 다윗을 골리앗 앞에 갖다 놓으시고 아무도 대적하지 못하는 그 골리앗을 대적하게 하셔서 이스라엘로 승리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 양치기 군인도 아니에요. 싸움도 해보지 못했어요. 전쟁에 나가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 양치는 일을 자기 사명으로 알고 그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그 전쟁의 자리에 갖다 놓으시고 골리앗을 대적하게 하셔서 이기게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성실함으로 우리 맡은 사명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양으로든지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요셉 얘기 자주 하지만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갖고 노예로 갔어요. 보디발의 집에 노예가 됐어요. 나는 왜 노예가 됐을까? 우리 형들이 너무 원망스럽고 불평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했다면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는 노예로 갔지만 비록 사람들이 무시하고 천대하는 노예가 됐지만 그 노예의 자리에서도 자기가 맡은 일들은 최선을 다한 거예요. 정직하게 성실하게 맡은 바 일들을 최선을 다한 거예요. 누가 보면 그렇게 얘기하고, 야, 노예가 됐는데 뭐하러 그렇게 최선을 다해? 네 일도 아닌데, 네가 부자 되는 일도 아닌데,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게 비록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부자가 되지 않고 내 집이 부강해지지 않아도 그는 자기가 맡겨진 일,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행했다는 것이죠. 노예가 됐지만. 노예뿐입니까? 감옥에 갇혀서도 죄수가 됐는데 죄수가 돼도 그 감옥에서 또 성실하게 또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인정하잖아요. 감옥에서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가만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쓰시죠. 하나님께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애굽뿐만 아니라 야곱과 그의 가족을 다 살리셔서 이스라엘을 민족으로 만드시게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강한 민족으로, 강대한 민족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의 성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떤 모양으로 쓰임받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또 내가 맡고 있는 일에 진심으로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거룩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비록 세상의 가치로만 보면 어떤 일은 하찮은 일 같이 여길 수도 있습니다. 천한 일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성실할 때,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실을 믿음으로 여기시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의 형들은 양치는 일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막내인 다윗에게 떠넘겼습니다. 하지만 형들은 그 좋은 외모를 가지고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했어요. 오직 양치는 일을 하찮게 여기지 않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했던 다윗만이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하찮은 일이 없습니다. 하찮은 일이 없어요. 필요 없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맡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알고 무슨 일이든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성실함을 더할 때 그 믿음은 더 강력해져서 세상의 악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슨 일이든지 항상 진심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합시다. 첫째.